LED주 2094 스타워즈 포인트 이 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clears throat> 이 차트는요, 아주 IB 투자입니다. 잘 보세요. 아주 IB 투자. 여기다가 제가 날짜를 써놨습니다. 예, 10월 18일 화요일입니다. 10월 18일 화요일 2.5% 시작해서요. 밑꼬리 없습니다. 저점 없이 바로 28.9% 갔다가 윗꼬리 달고 14.45에 마감을 했는데요. 잘 보세요. 이 차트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가 단순 5, 20, 60, 120 차트입니다. 잘 보세요. 이게 5일선이고요. 예, 5일선이고요. 이게 21선입니다. 21선인데요. 즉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5일선이 21선으로 우상향 돌파할 때 골든크로스라고 그래요. 그죠? 골든크로스는 이때 발생한 거예요. 골든크로스는. 네, 이때 발생했으니까 이 일봉으로 봐서는 이때는 절대 매매를 못 하겠죠. 이때는 매매 가능하겠죠. 이때는 매매가 가능하지만 이때는 매매가 불가능하겠죠. 이때 당시에만 해도요, 5일선과 21선이 역배열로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매매는 안 되겠죠. 못 하겠죠. 5, 20, 60, 120이니까. 오케이. 그런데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10월 18일 날 이날도 매수 매도, 이날도 매수 매도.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차트와 제가 보는 차트를 비교해 봅시다. 자, 같은 겁니다. 얘랑 얘랑 같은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시는 이 종가 단순 5, 20, 60, 120 차트와 이 차트는 똑같은 거예요. 날짜도 똑같이 해놨고요. 다르게 보이죠? 다르게 보이죠? 자, 여기서는 기둥이 벌써 나왔고요. 이 신호 그 다음날 이길 이 파란색 신호 나오면요. 그 이후에는 장대 양봉이 발생하는 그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골든크로스는 여기서 나왔고요. 여기서는요, 역배열 상황인데 이때 매매가 가능했느냐, 10월 18일 가능했느냐. 자, 이 차트와 이 차트는 똑같은 차트인데 어쩌면 이렇게 다를 수가 있느냐. 이평선을 이렇게 찌그러진 거 보지 마시고요. 정상적으로 반듯반듯한 거를 보시면 되겠죠. 자, 10월 18일 화요일을 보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이 아주 IB투자 지금 날짜는 10월 18일을 보고 계시고요. 자, 오케이. 얘도 가만히 있다가요. 이렇게 발생한 거예요. 0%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3.5% 발생했고 이렇게 띵동 신호가 나와서 어떻게 했다? 매수한 겁니다. 매수. 자, 매수 들어간 거예요. 자, 매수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매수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한다? 반드시 이 친구의 뭘 찾는다? 목표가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종목이 정말 정상적인 종목인지 해서 되는 종목이지 해서는 안 되는 종목인지를 분명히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2000여 개의 종목들이 있어요. 거기서 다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 있는 종목이 아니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겁니다. 자, 우량주는 뭐예요? 나한테 수익을 주는 종목이 우량주입니다. 자, 그러면 아주 IB투자. 자, 18일 날, 저번 주 화요일 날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이 종목이요. 대주주지분 60%고요. 자, 이거는 보실 거 없어요. 차입금 비율, 자기자본 비율이니까. 그죠? 예. 아주 가장 좋은 건요. 차입금 비율 나오고요. 그 너의 돈 빌려서 열심히 매출액 영업이익 띄우면요 좋은 거죠. 그죠? 자, 이거는 이제 의미 없다라고 넘어가고요. 자, 영업이익 계속 흑자 실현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보면요. 2124원, PPS는 2124원이니까요. 예, 4,200원대 되겠죠. 4,200원. 4,200원은요, 3,750원이 되겠습니다. 3,750원. 자, 뭘 찾는다고요? 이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 다시 한번 쓸게요. 목표가가 얘는 3,750원인데 3,750원을 보고 장부 괜찮고 대주주지분 괜찮고 여기 기준에 3,750원, 즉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지금 방금 보셨듯이 갑자기 툭툭 튀어 올라오면 가두리 양시장에 넣어놓고 툭툭 힘있게 튀어 올라오면 우리가 뜰채로 잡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자, 이 종목 볼게요. 자, 그럼 이 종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매수했고요. 오케이. 매수했고, 그러고 나더니 주가가 가지 않고요. 밑으로 쭈루루루 밀리죠. 그럼 뭐라고 그랬어요? 얘는 뭐라고 그랬어요? 감사하다고 그랬죠? 감사. 잘 보세요. 감사. 자, 2315원. 여기 최고점이 이제 2,400원. 다시 한번 뒤로 갑니다. 다시 한번 뒤로 갑니다. 잊어먹지 맙시다. 자, 고맙습니다. 자, BPS가 2,124원이면 4,000원이에요. 그럼 얼마라고 크게 쓸게요. 3,750원이라고 쓸게요. 뭐가? IB 투자. IB, 아주 IB 투자, 아주 IB 투자, 아주 IB, 아주 그냥, 예, 그래요. 끝내줘요. 자, 오케이. 자, 얘기했잖아요. 3,750원인데. 자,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으면 이건 뭐라고요? 감사한다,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러고 나서 화면 보니까 바로 가만히 있다가 다시 여기는 3.5입니다. 그리고 바로 툭 치고 올라가면서요. 여기가 10%, 그죠? 시가로부터 10%의 정적 변동성, VI 발동이라고 그러죠. 요거를 만들어냅니다. 이 종목이. 오케이, thank you. 그러면 이제 매도는 어디서 할까? 매도는 어디서 할까? 바로 여기죠. 그죠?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바로 이 신호, 스타워즈 포인트라고 하는 이 신호가 발생하면 그때 오케이, thank you 매도하시면 되는 거죠. 가장 좋은 건요. 이렇게 흘러내려도 괜찮아요. 아니면 이게 내일까지 가더라도 괜찮아요. 아니면 일주일 동안 이래도 끝까지 저는 참아 갈랍니다. 왜? 장부 괜찮고 BPS 대비 목표가는 3,750원 정해놨기 때문에 이 종목은 그냥 두시면 되는 거예요. 언제 이 신호 나올 때까지 우리는 매매를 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퍼센트가 10%더라. 그러면 이 안에서 내가 매매를 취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 1% 수익을 내시든 2% 수익을 내시든 3% 수익을 내시든 누구 맘 여러분들 마음이다.